너 안 씻고 향수 뿌려봤어?
아, 안 씻고 뿌리면 안 되죠.
원래 보통은 사람들이 다 이제 준비 다 하고 마지막에 향수를 뿌리잖아. 근데 원래 향수라는 거는 안 씻고 뿌리려고 만든 거야.
왜요? 그냥 씻고 뿌리면 되는 거잖아요.
이게 또 재밌어요. 향수의 시초는 중세시대 유럽으로 가지. 이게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잖아, 사람이. 따뜻한 물로 씻으면 모공이 열려가지고 그 안에 막 이상한 먼지들이나 안 좋은 거 다 들어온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대.
왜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?
멍청하지. 뭐 의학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안 씻게 된 거야.
그럼 냄새 나서 어떡해요?
아, 그 냄새도 많이 나고 좀 더럽지. 그 당시에 그 엘리자베스 1세 알아? 그 엘리자베스 1세 그 사람은 한 달에 한 번 목욕은 하는데 거의 대부분 헝가리 워터라는 걸로 몸을 닦았대. 그게 뭐냐면 알코올이랑 꽃잎, 막 민트 이런 거 있잖아. 그런 거 섞어서 만든 게 헝가리 워터거든? 그걸로 막 몸을 닦고 향수처럼 뭐 이렇게 뿌리기도 하고 막 먹기도 했대. 심지어 왜 먹은지 모르겠는데.
물로 씻은 게 아니라 그냥 그 향수로 씻은 거네요.
그래, 아까 내가 처음에 말했잖아. 이게 안 씻고 그 향수로 씻은 거야.
그렇게 해도 괜찮은 거예요?
솔직히 뭐 막 괜찮진 않았겠지? 아, 이거 존나 더럽잖아. 근데 그래도 그 알코올이랑 섞었기 때문에 이 알코올에도 어쨌든 살균 효과가 있잖아. 그러다 보니까 뭐 나쁘지는 않았겠지.
그러면은 씻고 뿌리는 향수는 언제부터 그렇게 한 거예요?
그 향수는 이제 산업화가 되면서 비누라는 게 보급으로 또 나오기 시작해. 비누가 나오면서 오늘날의 향수가 생기게 된 거지. 아, 그리고 그 향수 영화 재밌어.
아, 향수요?
옛날 영화인데 아, 그거 개재밌어. 사람으로 만드는 뭐 향 이거거든? 그거 봐봐.
아.
잔인하고 19세고 좀 야해.